자, 옷 뜨면은 자, 공짜로 뛰고 있는 거야. 야씨. 한번 사볼까? 문희수 한번 사볼게요. 어제 백만 원 날렸으니까 재물 지를 만큼 질렀다. 이제 뜰, 뜰 법도 한다 이제. 자, 한번 가봅니다. 삼십사 개 문휘스룸 상자 가봅니다. 여기서 여러 개를 준다고? 하나만 주는 게 아니라? 얍. 삼짜리 주잖아. 이거 뭐 엄청나고 준다고 난 또. 이게 뜰까? 휘장. 옷 떠야 되는데, 씨. 스내퍼 반지 질러야 될 거 아니야. 두 개, 두 개씩. 스내퍼 두 개, 문장 두 개, 휘장 두 개. 펜던트는 없나? 나 펜던트 필요한데 펜던트 질러야겠다. 갑니다! 다이렉트로. 어저께 백만 원 날렸으니까 엔씨는 나의 지금 호감도가 급상승해 있을 거예요 아마. 뜰 거야 아마. 룸티스 가서 펜던트를 만듭니다. 펜던트는 못 만드는데? <laughs> 펜던트 못 만들어. 씨, 완전 어이없네. 못 만들어지네. 룸티스 귀걸이 만드네. 검기 만들까? 근데 검기도 없는데? 여기 명중이 없어갖고 추타 있어봤자 별로 의미가 없는데. 나 푸기 있는데 푸기. 이거 어차피 날라갈 건데 그냥 푸기 뽑자. 룸티스 푸기 하나 있다가 스내퍼. 스내퍼는 마반 뽑아야지. 마반. 마반 하나 있다가 그 다음에 휘장. 휘장 하나 뽑고 그 다음에 문장 하나 뽑고. 문장은 뭐 이미 다 했는데. 자, 갑니다. 과연 뭐가 뜰 것인가. 지금 내가 마반이 사짜리가 있거든. 사짜리 하나 띄웁시다. 날릴 거 두 개. 문장하고 푸기 날리고 마반 날리고 휘장! 그럼 연속으로 휘장을 두 번 가야 되잖아. 일단 문장 날리고 그 다음에 룸티스 푸기 날리고. 어, 떴어! 떴어! 어, 떴어!
<laughs> 아, 뭐야, 날리려고 그랬는데. 그 다음에 반지 날리고, 휘장 날리고. 아, 뭐 부기가 떴어. 이거 나 축 온대 지금. 육 뜨는 거 아니라고? 설마 육 뜰까? 안 뜨겠지. 육. 육이 뜨겠어? 그럼 말도 안 되는 드라마가 오늘 또 써질까? <laughs> 오늘 또 드라마 하나 더 써? 오늘의 드라마 이 부작은 과연 성공할 것인가? keeping 해놓을까? 이거 어차피 육 떠도 축 오랑 똑같거든요? 룸티스 귀걸이는? 이 육 떠도 지금 어차피 축 오랑 똑같아. 달라지는 건 없어요. 불기요? 불기는 육이에요. 육. 불기는 더 이상 할 거 없어 이제. 나 칠 갈 생각이 없어 아예. 체인지요? 체인지 할 거 없어요 저. 그냥 킵해놓을까요? 좀 아쉽긴 하지만 그냥 킵해놔. 육이면 다른 거로 바꿀 수가 있잖아. 용티로 바꾼다고? 이거 안 될걸? 귀걸이는 귀걸이랑 <laughs> 바뀌겠지. 설마 이거 유용티를 용티로 바꿔준다고? 그거 아닐 겁니다. 킵해놓으라고. 여러분들은 다 킵해놓기를 바래요? 킵? 은근 잘 뜨는데 이거. <laughs> 아, 뭐 전혀 생각도 안 했는데 은근 잘 뜨는데? 귀걸이는 귀걸이로만 되잖아. 아, 이거 질러 킵해놔. 이거 고민이네. 오늘도 드라마를 써야 돼 말아야 돼. 뜨면 검기로 바꿀까? 근데 육은 안 뜰 거야 아마. 그죠? 육 뜨면 축 오 가야 되나? 아, 킵하는 사람 내가 어떻게 들고 있어 이거. 어떻게 들고 있어 이걸로 킵하라고 오면은. 아, 여러분들 이거 참을 수 있어? <laughs> 나만 못 참나? 이거 어떻게 킵하나 솔직히 막말로? 누가 참어 이거를. 이거 한번 갑니다 그러면. 예. 아니, 쫄, 쫄 게 뭐가 있어. 이게 안 뜰 건데. 예. 쫄릴 게 뭐가 있어. 뜨지를 않을 건데. 오랜말 가서 우리 젖소를 찾읍시다. 젖소를. 셀러브가 다 잡아먹었나봐요 젖소. 셀러브 때문에 젖소가 없네. 오늘 젖소가 없는데? 시장 갈까? 아, 시장에서 잘 뜨더라고. 시장 가가지고 에프비 옆에 에프비 옆에서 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갑니다. 이거 뜨면 나름 대박 친 건가? 그지? 물약을 여섯 개를 먹고, 예, 여섯 개를 먹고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하고, 으이씨, 에이씨, 좋다 말았네. <laughs> 좋다 말았구만. 아이, 날랐어요, 날랐어. 아, 이거 떴으면 우리 할 게 많았는데, 그죠? 오늘 샌덤 코인을 한번 해봅시다. 이렇게 됐겠지? 열다섯 개 됐다. 큐브도 사야 되나 이제? 어? 이거 축 아니야? 제발! 제발 이거 축이어라.
얍! 아이씨. <laughs> 아, 나 축절 필요한디. 음, 오늘의 시작은 샌덤 코인으로 오 휘장을 띄웁시다. 오 휘장. 오 휘장을 띄우면 오늘도 강해지겠지. 잠깐, 액세서리 교환 어디서 하냐? 그냥 여기서 교환하나? 룸티스 귀걸이를 뭐 할까? 검기나 할까? 잠깐만, 이거 하나밖에 못하나? 아씨, 이런 거 하면 안 되지. 휘장이야지, 휘장. 이게 필요하잖아. 이거 하나 하고 무니스룸 하나 삽시다. 무니스룸. 아, 내가 또 사야 되나? 이십삼 개. 무니스룸이 몇 개 필요한 거야? 삼십사. <laughs> 아, 삼십사 개 필요해. 삼십사 개. 속상하고만 진짜. 이십삼 개밖에 없는데. 무니스룸 하지 맙시다 그러면. 이게 설마 뜨겠냐마는 그래도 마법 인형은 해본다. 우리의 젖소와 함께 울어라 젖소야. 한 방에 날라오면 재미없는데. 오휘장은 차야지. 오휘장은 차야 될 거 아니에요. 나 휘장을 어떻게 지를 방법이 없어. 그러니까 풀떼기 좀 먹이고 먹이고 와야 되나? 얘, 얘네들? 아니, 못 띄우면 안 하면 되지 뭐. 삼짜리니까 이거 어차피 안 뜰 거니까 세 번만 울면 합시다 이거. <laughs> 어, 그렇네. 왜 문장 <laughs> 아, 문장 주문서로 갖고 왔냐 왜? 휘장 주문서 다시 갖고 왔음. 세 번 울었습니다. 바로 뜨면 끝나는 거야. 야! 어, 떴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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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사위장 떴어! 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 네 번 울리면 갑니다, 이제. 어? 어, 결정타님 어서오세요. 떴잖아, 형님. 이렇게 네 번 울리면 되는 거야, 이제. 젖소는 진리라니까? <laughs> 네 번 울리면 이제 뜨는 거야. 이제 옷 뜨면 되는 거야, 이제. 어? 공짜 샌덤 코인으로 오휘장을 깔끔하게 띄우는 마법이냐. 가는 거지, 뭐. 네 번 울었어! 네 번 울었어! 갑니다! 자, 옷 뜨면은, 자, 공짜로 뛰고 있는 거야. 야, 씨. 떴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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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튀었다.
아, 못 띄웠어. 아, 이거 오늘도 강해지는 마법인형.
우전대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.
아, 오늘도 마법인형은 강해졌다. 이거 하나 더 도전해볼까? 이거 하나,
대박. 큐.
하나 더 저는 도전해봅시다. 옵션 뭐 추가됐냐 근데? 에이씨 일이 올라가고 리덕 일이 올라갔네. 피브이피 리덕 일도 올라갔고 축복 소모율 오 퍼센트 생겼네. 축복 소모율 오 퍼센트. 이거 한번 더 갑니다. 이거 이거 또 띄우는 거야. 이거 이거 또 띄우다가 육 가는 거 아니야? 이거 또 뜨면 육 한번 도전할 수 있어. 뜰려면 뜨네. 아니 오짜리잖아요. 근데 우전대님 올라 오짜리인데 뭘. 육이 핵심이지. 육이. 육부터 교환이 되잖아요. 아, 본섭에서도 일억 아덴이에요? 나 십칠만 원 번 거야? 방금 십칠만 원 번 건가? 근데 나 휘장도 오까지는 하려고 했어. 하기는. 지금 할 수가 없으니까 못한 거지. 휘장을 내가 돈 사십만 원치 다 사갖고 살 수가 없어서 못 산 거지. 원래 오까지는 하려고 했잖아요. 오늘 육 보면은 역대급 대박 나오는 거다 진짜. 별로 기대도 안 했는데 이거 진짜 육 뜨면 난리 나는 건데. 육 가야지. 이거 오 뜨면은 갈 수 있어. 이거 이거 오 뜨면 오 뜨면 한 번 더 도전할 수 있습니다. 뱀파의 기운을 받아갖고. 중첩 지금 보호주문서 이게 못 사잖아. 아덴섭은. 아덴섭은 못 사. 아니 못 사요. 못 사 지금. 어차피 못해. 할 수가 없어. 휘장을 구할 방법이 없어 지금. 뭐 애들한테 뭐 휘장 사야 되는데 애들도 휘장이 없어 지금 여기서는. 옷까지만 띄워놓고 나중에 하면 되지 그거는 중첩으로. 뭔가 열기가 사라지고 있다 지금. 너무 늦다. 너무 기다린다 이거. 네 번 안 온다. 이거는 날아갈 것 같다. 흐름이. <laughs> 분위기 완전 깨졌죠? 아까가 좋았어 아까가. 이거 만약에 옷 뜨면은 여섯 번 한번 기다려, 아니 다섯 번 한번 기다려볼까? 다섯 번? 한 시간에 다섯 번 한, 한 번, 한 번 오는 것 같은데? 다섯 번 한번 도전해봐? 근데 육은 다 네 번에 뜨던데, 육은? 육은 다 네 번에 뜨더라고, 보니까. 아, 이거 오늘 러쉬할 생각이 전혀 없었는데, 이게 떠버려갖고. 어, 다섯 번! 다섯 번! 다섯 번! <laughs> 다섯 번! 다섯 번 울었어! 세 번 울으면 지는데 다섯 번 울었어! 자, 갑니다. 야! 에이씨. <laughs> 에이씨. 어쨌든 오늘도 찔끔 강해진 마법인형. 이것도 좀 올릴까? 오호. 야, 마지막. 야, 열 장 다 깠어. <laughs> 열 장 다 깠어. 이거, 이거 세 개 나오면 또 대박이야. 이거 세 개 나오면 대박이야.
아, 졌어. 울음 듣고 올걸. 졌어. 울음 듣고 올걸. 아이, 일밖에 안 나와. 일밖에. 물약 회복량 올라가고. 다 까겠다 이거. 근데 까기는. <laughs> 이것도 마지막까지 가냐? <laughs> 야, 이씨, 야! 야, 이씨, 야! <laughs> 야, 이씨, 야, 이씨! 야! 야! 또 열 장 다 깠어! 야, 징그럽다, 이거. 아, 이거는 뭐, 아무튼 뭐 없어, 이런 게. 예. 야, 진짜 뭐, 이거. 와, 또 하나 나왔어! 하나 줄 거면서 열 장을 왜 다 까냐고. 없어, 이제 나, 지금. 포인트 다 썼어, 씨. 물약 회복량 오 퍼센트까지 올렸다. 그래도 많이 올렸다. 어, 또 겁나 강해졌는데, 마법인형? <laughs> 겁나 강해진 마법인형. 오늘도 여전히 강해졌다.